사도행전 삼 장을 보겠습니다. 십오, 십육 절. 사, 사도행전 삼 장 십오, 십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사십여 세나 되었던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 성전 미문에 누워서 구걸하게 했던 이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의 기도 시간에 이제 올라갈 때에 뭔가를 도움받기를 원했죠. 그때 베드로 요한이 주목하여서 보았고 그 영적 영안으로 볼 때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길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선포한 겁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그 자리에서 성하게 됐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성전으로 올라갔다. 이런 치유의 기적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줬죠. 예수를 전할 기회가 열린 겁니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죠. 분명하게 밝히기를 이것이 사도들 자신들의 경건성과 자신들의 능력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걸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 그리고 그 이름을 믿는 믿음에서 나온 것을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청중들이 유대인이니까 유대인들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삼 대 족장을 들먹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언약하신 하나님께서 신실한 언약 성취로서 예수를 보내주셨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너희가 죽였지 않냐? 마음에 찔림이 왔죠, 이 사람들한테. 하나님은 너희는 죽였으나 하나님은 그를 부활, 부활시키셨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은 어떤 이름이냐? 그는 하나님의 종이시다. 뿐만 아니라 거룩하고 의로우십니다. 십삼, 십사 절에 연속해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십오 절에는 생명의 주인데 생명의 주시다. 너희가 죽였지 않냐?
예수를 한껏 높이고 하나님까지도 올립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형편없음을 밝혀줍니다. 이것이 전도의 묘미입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그리스도는 사랑이 많으시며 모든 권능으로 우리를 구하시는 분이라는 걸 말할 뿐만 아니라 인간은 어리석고 우둔하고 예수께 대적, 적대적이고 그야말로 패역하다, 죄악되다, 이걸 밝히는 거죠. 그리고 그를 높임으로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 이것이 복음전파의 목적입니다. 예수 이름을 높이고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도록 하는 것, 이것이 설교의 목적입니다. 예배의 목적이죠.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이야말로 예수를 높이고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 이 전도의 삶, 예수 복음화의 삶이 예수를 높임으로 인하여 사랑하는 자녀들과 또는 구원의 사명자들을 주님이 높여주시는 겁니다. 이 같은 은총으로 하루하루가 복되며 빛나기를 원합니다. 다음 단락을 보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조금 긴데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시작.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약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베드로는 예수 죽인 것을 책망하며 들춰냈지요. 그런데도 그들을 십칠 절에 보면 형제들아 그렇게 불러요. 왜냐하면 회개해야 되기 때문에. 회개하면 형제들이죠. 회개 안 하면 원수들아 하죠. 그런데 회개 안 할 자로 부르지 않고 회개할 자로 취급하고 형제들아 돌이켜 죄사함 받아라. 이 전도에 예수의 권능을 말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말합니다. 예수의 사랑도 말합니다. 사람들의 형편없음을 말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권하죠. 그러니 돌이켜라. 회개해라. 믿어라. 죄사함 받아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십구 절에 새롭게 된다는 거예요. 새 날이 주님으로부터 올 것이다. 이제 인생의 새로운 날이 열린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새 날이 예수 이름으로 열리게 된다. 이렇게 미래까지도 보여줍니다.
이것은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지만은 예수 재림의 날 새나라는 최종적으로 완성되죠. 이 미래까지 보여주는 겁니다. 베드로는 어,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스도 이렇게 단정적으로 이십 절에 결론을 내립니다. 이십이 절에는 누구냐? 모세가 나 같은 선지자를 세울 건데 너희가 그 말을 들으라. 모세 같은 선지자. 이거 엄청난 거죠. 이스라엘인들은 모세를 최고로 하는데 모세 같은 선지자. 엄청난 메시지예요. 이십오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씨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의 씨에서부터 모든 족속이 어, 너의 씨로 복받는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너는 누구냐면 아브라함이죠. 그 씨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구약성경 전체를 통틀어 가지고 가장 위대한 인물들을 들어서 예수 그리스도하고 이렇게 견주어 가지고 예수를 얼마나 위대하고 높으신가를 증명을 합니다. 한마디로 예수 준비했던 그분들, 그리고 예수는 오셨고 온 인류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복받게 되어 있다. 그런데 너희는 그 복을 찾으니 어떡할래? 돌아와서 그 복 안에 다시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돌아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메시지를 선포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이 말씀 자체가 능력이죠. 이걸 보면서 놀라운 게 뭐냐? 베드로가 강의실에 앉아서 뭐 전도 훈련 받아가지고 일 등 성적을 받은 것도 아니고, 어, 전도 훈련한 내용이 성경에 보면은 누가복음 십 장, 또 마태복음 십 장 뭐 몇 군데 안 나와요. 가서 어떤 설교를 했는지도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베드로의 전도 설교를 보면 엄청난 짜임새가 있고 영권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이 다 배경에 깔려 있어요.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걸 믿어야 돼요. 성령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 성령께서는 하나님 사랑하는 자들을 세우실 때, 보내실 때, 말하게 하실 때면 역사하시고 쓰신다. 우리 믿음이죠. 그래서 그 믿음에 의해서 사람들만 변화한 것이 아니라 시대가 바뀌고 세상이 바뀌어져 왔죠. 앞으로도 그렇게 됩니다. 우리도 그런 쓰임받음에 예, 부름받았다는 사실 자체가 영광이죠. 감사죠. 우둔하고 어리석은 자를 들어서 온전하고 완벽하고 전능하신 그리스도를 전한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특권인지 몰라요.
오늘도 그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복받습니다. 쓰임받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돌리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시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시기 원합니다. 언약의 말씀으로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영혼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으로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온 세상을 향한 복음의 열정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큰 복이 흘러나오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일을 이루시며 온 세계 땅 끝까지 성령은 편만하시오니 가득 찬 성령께서 주의 일을 이루어 연결시키시고 복 주시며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복받는 날로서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